안녕하십니까. ENG 클래스룸 서민상입니다. 자, 이번에는 그 간단한 다이오드 회로 몇 개를 갖다가 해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몇 가지 좀 가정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보통 다이오드 회로를 갖다 해석할 때 어떤 다이오드 모델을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약간씩 차이가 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는 먼저 다이오드 모델, 자, 회로 해석에 사용하는 다이오드 모델은 이상적인 다이오드 모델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적인 다이오드 모델 같은 경우에는 다이오드를 일반적인 그냥 스위치로다가 모델링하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래서 다이오드가 그 순방향 바이어스 조건이 됐을 때는 스위치가 닫혀 있고, 역방향 바이어스 조건이 됐을 때는 스위치가 열려 있는 이런 형태로다가 다이오드를 갖다가 해석하는 게 이상적인 다이오드 모델을 사용하는 해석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일단 뭐 회로를 갖다 하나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회로를 갖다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저항값을 한 1K 정도로 하고, 자, 다이오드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Vin이라고 하겠습니다. 입력 전압. 그때 이 1kΩ 양 단자 간에 걸리는 전압, V out을 갖다가 한번 어떻게 되는지 한번 저희가 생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Vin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자, 한번 요 정도로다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간단하게. 주기를 8칸 정도로 한번 해보죠. 자, 이런 식으로 될 것 같습니다. 자, 진폭이 10V로 하겠습니다. 자, 주파수는 뭐 지금 여기서는 표시가 나지 않는데 뭐 한 1kHz 정도 주파수를 갖는다고 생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 검정색으로 표시된 게 Vin이 되겠습니다. 자, 그때 Vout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금 여기 플러스 반주기가 들어가는 동안 다이오드는 순방향이 됩니다. 자, 여기 밑에다가 한번 잠깐 써보겠습니다. 사실 이 뭐 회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반적인 반파정류 회로입니다. 자, 여기서는 이제 순방향이 되고, 다이오드로 봤을 때 그 다이오드가 도통되는 조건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Vin이 0보다 밑으로 떨어지는, 자, 이 구간에서는, 자, 0보다 밑으로 떨어진다는 얘기는 극성이 밑에가 플러스 위에가 마이너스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캐소드 쪽이 애노드 쪽보다 그 전위가 더 높기 때문에 다이오드로 봤을 때는 역방향 조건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만 놓고 그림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순방향일 때는 다이오드가 도통되는 조건이니까 그림을 한번 그려볼까요? 순방향일 때는 뭐 이렇게 되겠습니다. 스위치가 그냥 닫혔고, 자, 이때 플러스 마이너스 Vout을 갖다 구하면 되겠습니다. 결국은 Vin이 이 1kΩ 저항 양 단자 간에 다 걸리겠습니다. 이거는 지금 단락된 형태가 돼버리기 때문에 전압이 하나도 걸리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그대로, 자, 표시가 잘 날지 모르겠습니다. 빨간색으로 제가 지금 표시를 하고 있는데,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역방향일 때는 뭐 옆에다 한번 그려보죠. 자, 이때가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가 됐을 때고, 역방향일 때는, 자, 다이오드가 도통되지 않으니까 스위치가 열려 있는 조건이 되겠습니다. 자, 이때 Vout을 구하는 거니까, 자, 이때는 아래 부분이 플러스 위에가 마이너스가 됩니다. 자, 지금 이렇게 직렬 회로로 볼 수가 있는데 한쪽이 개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돼버리면은 개방된 곳에 모든 전압이 다 걸립니다. 결국은 1kΩ 저항 양 단자 간에는 전압이 하나도 안 걸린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0으로 가겠죠. 그리고 다시 플러스가 되면은 다이오드가 순방향 조건이 되기 때문에 다시, 자, 이렇게 될 겁니다. 이상적인 다이오드 조건을 갖다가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다이오드를 도통될 때, 다이오드를 통과할 때 다이오드 양 단자 사이에 전압 강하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냥 스위치가 닫힌 형태이기 때문에. 그래서 피크값 10V까지 출력 전압이 나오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반파 정리 형태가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회로를 간단히 좀 살펴봤고요. 자, V-in의 값은 똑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회로를 한번 잠깐 보겠습니다. 자, 이것도 회로를 갖다 먼저 그려볼 텐데, 자, 이번에는 뭐 다이오드를 갖다가 하나 더, 방향도 지금 역방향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하나 더 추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1kHz로 하고 여기를 똑같이 Vin으로 하겠습니다. 자, 이 경우는 자, 여기도 파형을 한번 일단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파형을 그려놓고 설명을 드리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Vin이고 여기가 10V라고 똑같이 가정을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지금 아까 위에서 보셨던 거하고 다이오드 방향이 반대로 되어 있습니다. 다이오드가 두 개로 쓰여 있을 뿐이고 방향이 반대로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여기 지금 Vin의 값이 마이너스가 되는, 자, 이 부분에서 다이오드가 순방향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Vin 값이 플러스가 되는 이 구간에서는 역방향이 되겠습니다. 자, 뭐 그거 말고는 똑같기 때문에 바로 한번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역방향일 때는 다이오드가 도통되지 않습니다. 스위치 두 개가 열려있는 형태가 되겠죠. 자, 이제 이런 형태인데 스위치가 두 개가 직렬로 열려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개방된 곳에 모든 전압이 걸리기 때문에 지금 1K 저항에는 아무것도 걸리지가 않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뭐 0이 되겠습니다. 0. 자, 그 다음에 이제 순방향이 되면, 순방향이 된다는 얘기는 여기가 플러스, 여기가 마이너스가 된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여기 지금 0보다 밑으로 떨어진 Vin 값이 나오는 구간. 자, 그 경우에는 스위치가 닫힌 형태가 되겠죠. 그래서 밑에다가 그림을 요거 하나만 잠깐 그려보겠습니다. 자, 스위치가 두 개가 순방향이기 때문에 닫혔고, 플러스 마이너스가 됐고 1K. 자, 이런 형태가 되기 때문에 결국은 Vin의 값이 1K 옴 양단 간에 다 걸리겠습니다. 근데 극성만 반대가 되겠죠. 그래서 아래 부분으로 자, 이렇게 떨어지는 파형이 되겠습니다. 이때도 이상적인 다이오드 조건을 갖다가 저희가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다이오드가 도통됐을 때 그 전압 강하가 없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10V까지 파형이 떨어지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또 역방향이 되기 때문에 0으로 갈 거고, 자, 이런 식으로다가 파형이 나오겠습니다. 자, 두 개의 회로를 갖다가 좀 살펴봤습니다. 자, 회로 하나를 더 그려보겠습니다. 이어서 자, 이번에도 두 개의 다이오드가 사용되는 경우를 갖다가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다뤘던 회로하고 어떤 부분이 달라졌는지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1K이고 여기 Vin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이거를 다이오드 1, 다이오드 2라고 한번 놔보겠습니다. 자, 이것도 입출력 파형을 갖다가 그리기 위해서 자, 그래프를 갖다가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파형을 표시하기 위한 그래프. 자, 여기까지만 해보겠습니다. 자, 똑같이 Vin이고 진폭이 10V로 가정을 하겠습니다. 자, 구간을 나눠 볼 텐데, 자, Vin의 값이 0보다 큰 경우에는, 0보다 크다는 얘기는 위에가 플러스 밑에가 마이너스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D1은 역방향이 되고 D2는 순방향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Vin 값이 0보다 밑으로 떨어진 요 밤 중기 동안에는 Vin의 극성이 밑에가 플러스 위에가 마이너스가 되기 때문에 D1이 순방향이 되고 D2가 역방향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 하나만 그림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D1이 역방향이 되고 D2가 순방향이 되는 경우, 자, 그림을 한번 그려보면, 자, D1이 역방향이니까 스위치가 열렸고 D2는 순방향이기 때문에 스위치가 닫힌 경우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가 1K, 위에가 플러스, 밑에가 마이너스, Vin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 D1이고 D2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전체적으로 보면은 여기 이제 다이오드 두 개로 이루어진 부분에 회로가 끊겨 있기 때문에 결국은 끊겨 있는 곳에 Vin이 다 걸립니다. 그래서 1kΩ 양단 간에는 아무것도 걸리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0으로 나오겠습니다. 그 다음에 반대로 되는 경우도 뭐 여기다 그림을 잠깐 그려보죠. D1이 닫히고 D2가 열려 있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밑에가 플러스, 위에가 마이너스인 경우가 되겠죠. 자, 그때 1kΩ 저항 양단 간에 걸리는 전압 Vout. 자, 1K입니다. 자, 결국은 요 지금 부분에 스위치가 하나가 열려있는 형태가 되기 때문에 개방된 곳에 Vin이 다 걸리니까 여기서도 1kΩ 양단 간에 걸리는 전압 Vout은 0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스코프로다가 만약에 이 회로를 갖다가 찍었다고 생각을 하면, 물론 이제 실제 부품을 갖고 실험을 할 때는 다이오드의 그 전압 강하가 발생할 수가 있기 때문에, 물론 여기서는 다이오드가 도통되지 않기 때문에 전압 강하라는 게 발생하지는 않습니다. 저희가 이제 앞에서 살펴봤던 이제 두 개 회로 같은 경우에는 약간의 드랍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는 뭐 스코프로 측정을 해도 똑같이 다 0이 나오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하나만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두 개의 다이오드가 사용되는 경우인데, 지금 저희가 살펴본 것 두 가지는 다이오드가 직렬로 되어 있는 경우고, 다이오드 두 개가 병렬로 연결된 경우 하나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림을 그려보면 다이오드가 응용되는 그 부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다이오드의 동작을 갖다가 평소에 좀 잘 이해를 해 두시면 아주 다양한 곳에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똑같이 뭐 저항, 그 부하 저항은 1k로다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K. 제가 너무 길게 했네요. 자, 플러스 마이너스 Vout, 자, Vin으로 하겠습니다. 자, 다이오드 두 개가 병렬로 되어 있는데 방향이 같기 때문에 순방향일 때는 같이 순방향이 되고 역방향일 때는 같이 역방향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것도 파형을 한번 그려서 입출력 파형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를 Vin이라고 하고 역시 진폭을 10V로 하겠습니다. 10V 마이너스 10V가 되겠죠. 자, 여기서도 한번 다이오드의 도통 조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위에 거를 갖다가 D1이라고 하고 아래 거를 D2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Vin이 0보다 큰 이 반주기 동안에는 D1도 순방향, D2도 순방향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반주기 동안 두 개가 다 역방향이 되겠죠. D1, D2가 모두 역방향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D1과 D2가 병렬이기 때문에 두 개 중에 하나만 도통이 돼도 그 도통된 곳을 통해서 회로가 형성이 됩니다. 서로 연결된 그 회로가 형성이 되기 때문에, 자, 지금 두 개가 다 순방향인 경우에는 D1과 D2가 지금 순방향 조건이 되기 때문에 스위치가 닫혀 있는 조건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D1과 D2 이 다이오드 부분에서는 전압 강하가 발생하지 않고 Vin이 1k로 쪽에 다 걸리겠습니다. 그래서 그림을 그려보면은 뭐 이런 식이 되겠죠. 자, 이런 식. 그 다음에 역방향일 때는 두 개가 다 같이 역방향이 되기 때문에 그 스위치가 열린 개방회로로 동작합니다. 그래서 개방된 곳에 Vin이 다 걸리기 때문에 1k로 저항 양단 간에 걸리는 전압 Vout은 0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다 걸리고, 그러니까 아까 저희가 앞에서 살펴봤던 다이오드 하나에 의한 그 반파 정류 회로하고 똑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뭐 다이오드 회로 한 4개 정도를 갖다가 파형을 그려가면서 해석을 한번 해봤습니다.